다.
예, 이제 운동하다가 보면은 좀 이거 힐링이 좀 되는?
여기에 살면은 다 쓸 수 있는 그런 커뮤니티라고 보면 되는 건가요?
예, 밖에 있죠. <laughs> 저희는.
어, 근데 왜 식탁이 밖에 있는 거예요? 좀 덥지 않나요?
우선 첫 번, 첫 번째 놀 자리가 없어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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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파 대신? 나 신기한 게 이 유리가 있어요.
<laughs>
이게 원래 있었던 건가요? 이게 뭔가요?
아, 네, 저희는 이제 세입자이기 때문에 구조를 바꿀 수는 없고 이게 이렇게 이 정도 이렇게. 네.
아. 간단하게 자기소개 한 분씩 부탁드립니다.
네, 안녕하세요. 싱가포르에 오 년째 살고 있고 미국계 회사에서 근무하고 있는 엄마입니다.
음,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엄마 아빠 딸입니다.
<laughs> 아, 네. 저 잘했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엄마 아빠의 딸입니다.
저는 이렇게 쌍둥이 딸 그리고 와이프랑 싱가포르에 오 년째 살고 있는 남편입니다.
음, 반갑습니다.
예, 예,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그럼 원래는 어느 나라에 사시다가 이쪽으로 오신 거예요?
원래 이제 <laughs> 네, 네, 한국 살다가 아이들 이제 네 돌 지날 때쯤 그때 이제 싱가포르로 왔죠.
한국? <laughs> 아, 한국, 한국 살다가? 와. 네. 그러면은 한국에 계시다가 이렇게 싱가포르로 와야겠다라는 생각이 드셨나요?
제가 좀 항상 해외에서 좀 근무를 하고 싶다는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마침 이제 지금 다니고 있는 회사에서 좋은 기회가 생겨서 싱가포르로 이제 이주해서 근무할 수 있는 기회가 생겼고요.
음, 네. 아, 네.
감사하게 이제 신랑도 회사에서 이제 싱가포르로 잡이 열려서 오게 됐습니다.
오. 한국에서도 그럼 이제 아이들과 같이 살아보시고 싱가포르에서도 사시는 거잖아요.
네.
뭔가 이게 완벽히 비교, 뭐 장단점이라고 하면 특징들이 좀 있을 것 같은데.
우선 뭐 좋은 점이면서 좀 아쉬운 점은 라이프가 되게 심플해져요. 이유가 뭐냐면 우선 나라가 작죠.
음,
그 다음에 날씨가 똑같아요. 일 년 내내.
여름이죠.
여름이고 하다못해 해지는 시간도 일 년 내내 똑같아요.
아, 그래요?
적도거든요, 거의.
네, 딱 적도에 가깝다 보니까 일 년 내내 똑같아요. 이제 그러다 보니까 뭔가 이제 뭐 루틴을 가지고 가거나 굉장히 라이프가 심플해져요.
그러네요.
그리고 여기 사실은 저희 가족밖에 없잖아요.
네.
한국에 있으면 또 더 큰 가족이 있고 더 많은 친구들이 있고, 그러니까 되게 장점이 있고 그리움도 있지만 어떻게 보면 여기서는 이제 그냥 우리 네 명이 좀 포커스해서 살 수가 있다 보니까 되게 라이프가 심플해지는 것 같아요. 또 재택근무도 굉장히 좀 자유롭고 요즘 또 저는 또 이제 미국이랑 일을 하기 때문에 재택을 많이 하거든요.
음,
그러다 보니까 이제 아이들 챙기거나 이제 아이들이랑 뭐 시간을 보낼 때도 유연하게 움직일 수 있는 그런 장점이 좀
가족을 이뤄서 살면은 되게 그런 게 좋을 것 같기도 해요.
저희는 결혼 이제 곧 이십 주년이에요.
오, 엄청
내년에. 예.
예, 이월에. 예, 이월에.
<laughs>
오래되셨네요?
예,
어, 중년 부부예요. 너무 오래 살았어요.
어, 잠깐만, 이십 주년이면은 어, 제가 촬영하셨던 분들 중에서 거의 탑 수준인데요?
아, 제가 봤는데 저보다 나이 많은 몇 분 계신데 별로 없더라고요.
오. 네, 오,
예, 별로
네,
네, 네.
없어요.
은혼식에 가까운.
<laughs>
예, 아, 진짜 달라요.
<laughs> 저희는 이제 십 년
음,
그러니까 뭐
정도 애 없이 신혼으로 살았고 둘이 이제 하고 싶은 거 정말 뭐
음, 네,
다 하고 살았죠.
다 하고 살았죠.
네,
또 아이가 생기니까 굉장히 이제 많은 부분을 좀 배우고 가장 많이 배우는 건 내 뜻대로 되는 게 없구나.
네.
아, 그게 더 그렇죠. 게다가 쌍둥이잖아요, 저희들이.
<laughs> 네.
네, 네.
그러니까 이게 사람들이 오해하는 게 애 하나 키우는 거랑 둘을 한꺼번에 키우는 거랑은 두 배가 아니에요.
다들 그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예, 두 배가 아니에요.
근데 그만큼
예.
<laughs> 네?
힘들지만 돌아오는 건 정말
몇, 몇
재밌어요.
실은 저희가 또 역시 사- 오래 살다 보니까 많은 분들이 애를 낳아보면 안다 막 이런 말 되게 많이 하거든요.
배인 거죠? 네. 네네.
근데 그때는 모르니까.
뭐, 그쵸.
근데 애를 낳아서 이제 키워보니까 무슨 말인지 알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는 완전 새로 지어진 한국으로 치면 아파트, 이제 여기 이름으로 이제 콘도라고 불리는 이제 이런 곳에 이렇게 살고 계셔서 본격적으로 집을 바로 찍어보면서 이야기를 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네.
하나, 둘, 셋.
자,
이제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쪽으로 조금.
너 일로 나오고 싶으면 일로 와.
네. 네. 예. <laughs> 진짜 밝네요.
아, 빨리 와.
<laughs> 일단 여기가 현관, 주방, 거실, 베란다, 그리고 이쪽으로 들어가면은 복도에 방이 네 개가 있고 화장실이 세 개가 있는.
그렇죠.
네네네, 맞아요.
어, 그러면은 어쨌든 이 집을 선택하신 이유가 있으실 거잖아요.
우선 첫 번째는 아이들 학교랑 가까운 곳.
네.
왜냐면 이제 싱가포르 같은 경우는 바로 집 앞에 있는 초등학교 갈 수 있는 제도가 아니라 좀 복잡해요.
어, 그래요? 와, 이...
네, 특히 외국인은 좀 복잡해서 저희가 이제 기존에 살던 곳보다 좀 멀리 있는 초등학교를 다니게 되어서 가능하면 이제 학교랑 우선 가까운 곳, 그래서 지역을 좀 선택을 했고요.
네. 아, 네.
방이 그래도 한 네 개 정도 있어야 돼도 있고, 네, 그래서 그런 게 조금 필요했고, 그다음에 아파트가 굉장히 많이 모여있는 지역이기는 해요.
또 사 인 가족이니까. 네.
그런데 이제 보다 보니까 저희 라이프 스타일이나 이런 걸 생각을 했었을 때 이쪽이 그냥 괜찮겠다.
괜찮겠다.
그다음에 또 중요한 게 이제 싱가포르에서 렌트비를 내야 되니까.
아,
월세를 내죠. 그래서 이제 그런 월세 비용도 고려를 해서 여기 오게 됐죠. 여기 산지 이제 한 십 개월 정도
십 개월 정도 된.
그렇죠.
됐어요.
여기는 스퀘어 피트을 쓰더라고요.
네네, 맞아요.
맞아요.
어느 정도 크기라고 봐야 될까요?
네.
천이백오십 스퀘어 피트이니까 대충 삼십오 평?
천이백오십.
실평수가 삼십오 평 정도 되고,
아, 그게 잘 모르겠는 게 하여튼 배, 그 발코니 포함인 것
발코니.
아, 저기 포함해서.
같고요. 저희 느낌에는 대충 한국 한 삼십 대 중반하고 비슷한 것 같고,
어, 그러면은 여기는 어느 정도 rent fee가 이제 할 수 있는데?
마치, 맞히실 수 있을 것 같은데. 이거 항상 하시는 거잖아요.
아, 잠시만요.
이거. 요거, 요거 하시는 거잖아요.
이게
요거, 요거. 틴틀질이면 한국으로 치면 이제 서울로 보면 제가 볼 때 여기는 한 강동구나 아니면 이제 동작구 지나서 노량진 뭐 요 정도, 영등포 정도?
상도동?
아, 그 정도. 그러면은 한 오백에서 육백 정도 될까요?
오, 야,
육천 달러 정도 되나요?
야, 역시.
네.
역시. 네, 그 정도 맞아요.
육천 달러 정도 되는?
예, 싱달러로.
어, 그러면은 이게 내가 월세로 한 달에 육백이면은 살까? 막 근데 여기는 막 외국인이 살 수도 있고 막 이런 게 있나요?
그러니까 살 수 있는데 지금 이제 이 나라가 되게 재밌는 게 저희가 처음에 왔을 때 외국인이 집을 사면 취등록세를 이십 퍼센트를 냈어요.
이십 퍼센트.
근데 그거를 이제 코로나 때 이제 중국 본토에서 많이 넘어오시면서 그런 얘기가 많아요.
네네. 아,
그러면서 너, 너무 많이 사서 가격이 오르니까 그거를 육십 퍼센트 올렸어요. <laughs> 세율을.
근데 여기 이 나라는 예를 들면 한국처럼 오케이, 세율을 우리가 육십 퍼센트로 올릴 건데 예를 들면 효력 시행은 뭐 삼 개월 뒤야 이게 아니라 오늘 발표하고 내일부터 예를 들면
네.
여긴 그런 식이에요.
예.
딱 그냥.
그런 식이라서 그래서 집을 살 수가 없고,
어.
네.
일단은 영주권을 만약에 받는다면 한 팔 퍼센트가 되는 걸로 알고 있어요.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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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씀해 주세요. 네. 네.
그러면 이제 고려를 해볼 수는 있-, 여기가 집값을 말씀을 드려도 될 것 같은데 여기가 대충, 대충 삼백만 불 정도 할 거예요.
음.
제가 볼 때 그냥 월세 내는 게 낫다.
되게 새로운 나라 얘기네요. 그 육십 퍼센트를 그냥 세금으로 하는 게
네.
그죠. 예.
너무.
네.
그건 사지 말라는 얘기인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부자들은
그쵸. 네.
예.
사죠.
근데 저는 들으면서 계속 어 되게 다른 나라 얘기 같다.
부자들이 많아요.
근데 다른 나라 맞죠?
그쵸.
한국이랑 <laughs> 싱가포르니까.
<laughs> 그쵸.
어 이게 저 어디서 느꼈냐면, 잠깐만 여기서 열어봐도 될까요? 신-, 이 현관이 너무 신기했던 게,
네.
아, 네.
와, 이게 여기부터가 타일이 달라요 지금. 네?
맞아. 여기가 이제 복도고, 여기는 어떻게 보면 공용 공간 복도고, 여기서부터 이제 시작이 되고, 다른 집들 이제 뭐 보시면 이렇게 신발이 나와 있죠.
그, 네. 네. 네.
그러니까는 신발장이 한국처럼 이렇게 안에 딱 들어가 있는 게 아니라 저희도 이제 바깥에 하나를 두고 안에 두었고, 많은 분들이 신발을 다 밖에 이렇게 보관을 하시죠.
아. 네. 아. 아, 이게 국룰이네요, 여기는.
예. 예, 약간 이런 느낌이에요.
음, 이런 식으로.
거의 다. 예.
좋네요. 어, 네.
여기 또 이렇게 쭉 보시면 다 이렇게 신발들이 이렇게 있어요.
촤. 이제 또 이제 사 인 가족이시니까 또 여기 안에도 이렇게 신발장이 이렇게 있고요.
네. 신랑이 신발을 좋아하는데 신발장이 이렇게 딱 세 개잖아요. 그래서 신발 사고 싶으면 버리고.
아, 선입선출 인가자 이런 느낌으로 아, 버려야 들어갈 수 있는.
<laughs> 네, 선임선출. 왜냐면 보관할 장소가 없다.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laughs> 좋습니다. 아, 재밌네요.
없어요. 예, 예, 예.
네, 이제 이렇게 들어가면은 여기가 바로 주방이 있는 이제 이런 구조라서 저는 너무 신기했던 게 싱가포르지만 다 한국 제품인 거예요.
네. 네. <laughs> 네, 맞아요.
그리고 이 친구들이 아까 뽀로로 음료를 먹고 있는 거예요.
<laughs>
<laughs>
근데 그만큼 한국 제품이 사기 쉽다는 뜻인가요?
쉽죠.
어떤 뜻, 어떤 의미인가요?
엄청 쉽죠. 엄청 쉽죠.
저희가 왔을 때는 굉장히 쉽고요.
네.
근데 이제 여기 물론 오래 사신 분들, 뭐 십 년 넘게 사신 분들은 그때는 어려웠대요. 근데 요즘은 한국으로 치면 슈퍼에 가도 한국 음식 섹션이 쫙 있어서 뭐 비비고 같은 것들, 뭐 김, 뭐 설렁탕 이런 거 쫙 들어와 있고 햇반, 이런 뭐
네. 어... 아...
다 있어요.
보시는 뭐 보리차, 예, 동서 보리차도 굉장히 많이 팔고요.
와, 동서 보리차가 있는 거예요.
네, 다만 좀 비싸다.
네.
네.
특히 이제 저희가 살고 있는 지역이 이제 한국 사람들이 좀 많이 사시는 곳이거든요.
아, 네네.
그래서 저희 집 앞에 바로 이제 조그만 몰에 가면 한국 슈퍼도 따로 있고, 네, 있어요, 있어요.
한인마트 같은 게 있는.
많아요. 요즘. 그리고 거기에 이제 한국 사람만 요즘 쓰는 게 아니라서 여기 사람들 많이 가서 사 먹어요.
네. 맞아요. 예, 굉장히 많아요. 예.
케이푸드 인기가 많아서.
네.
아, 그게 좀 체감이 될 정도예요?
그럼요.
네, 진짜요. 저 회사 동료도 간장게장 얘기를 해요. 그러니까 저희 이제 간장게장은 약간 한국 사람들만 좀 먹는 그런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케이드라마 같은 거 워낙에 많이 보다 보니까 어, 나 간장게장 먹고 싶어.
아, 그래요? <laughs> 네. 네.
이제 그런 얘기 많이 하고, 그다음에 실제 한국 마트에서도 이제 냉동으로도 되게 많이 팔아요.
어.
그만큼 하다못해 이제 냉장, 간장게장까지 있으니까 접근성이 굉장히 편한 거죠.
와, 여기서 간장게장까지 나왔으면 얘기 다 했네요, 진짜.
예,
진짜 다 한 거네요.
<laughs> 네.
예,
네.
여기가 되게 신기한 게 이 유리가 있어요. 이게 원래 있었던 건가요? 이게 뭔가요?
아, 네.
원래
저희는 이제 세입자이기 때문에 구조를 바꿀 수는 없고, 이게 이렇게 이 정도. 이렇게. 네.
아,
약간 이제 이쪽 공간을 분리하는?
네. 음식을 사실 하면 냄새가 날 수밖에 없는데 냄새가 완전히 다
그쵸.
예,
이쪽으로만 갈 수 있는,
네, 이제 이쪽 빠지고, 뭐, 팬 있고, 네.
그렇죠.
와, 그런 게 너무 좋을 것 같은데요? 사실 뭐 저도 이제 집에서 요리를 해먹으면은 제가 안방에 있어도 아, 오늘 저녁 갈비찜이구만? <laughs> 막 이걸 알게 되잖아요.
<laughs> 아, 그죠, 그죠, 그죠.
<laughs> 아, 이런 게, 오, 네네.
그래서 그 좀 분리가 되고, 그래서 이제 어쨌든 방도 좀 안쪽에 일을 하더라도 이제 소음에서 그래도 조금, 예, 차단을 할 수가 있고, 똑같이 뭐 가스레인지 똑같고 오븐 이제 빌트인으로 되어 있고, 이쪽은 이제 세탁기랑 건조기가 이제 여기 이제 빌트인으로, 예, 빌트인으로 다 이렇게 실내 쪽에, 예, 저희가
음. 네. 네. 오븐, 아, 아, 이렇게 이제 들어가 있는. 아, 빌트인으로 이게 있어요?
보면
사온 게 아니라 요거는 이제 여기 렌트를 하면서 보통 이제 렌트를 할 때 여러 가지 옵션이 있는데 기본적으로 이런 가전들, 그러니까 뭐 세탁기, 건조기, 냉장고 정도는 보통 이제 포함이 돼서 렌트를 하는 경우가 있어요.
어. 아,
이것까지 없는 경우 잘 없어요. 렌트하는 집은.
예, 네.
간혹 아예 없는 경우 있는데 잘 선택이 안 되고, 보통 세 개는 있고, 여기인데 full furnished는 좀 드물긴 한 것 같아요, 오히려.
아, 그래요?
예, full furnish는 정말 침대, 소파 이런 것도 다 맞아요.
까지 다 있는?
네.
저희 같은 경우 이제 어쨌든 한국에서 짐을 컨테이너로 가져왔기 때문에 그래서 full furnish는 필요 없고 약간 이런 가전들은 좀 갖춰져 있는 것들.
네. 혹시 있으면 좋으니까요.
예, 맞아요, 맞아요.
여기에 김치냉장고도 있고, 근데 여기 이것도 냉장고가 세 개나 쓰시네요?
밖에도 있어요. 냉장고요.
그래서 요거는 여기 원래 렌트하면서 포함이
원래
네.
되어 있는데 실은 이제 크지가 않잖아요, 냉장고가.
네. 네.
그래서 이렇게 쓰고 있고, 김치 냉장고도 이제 컨테이너에 같이 실어왔던.
아, 그래요?
저거는 한 십몇 년 됐을 거예요, 저거는.
예.
밖에 있는 거.
뭐 보시면 뭐 별거, 네, 별로 없습니다.
아, 그래요? 어, 네. 잠깐, 네, 보면은. 아, 이게 냉장고가 세 개니까 다 나눠져 있겠네요.
<laughs> 예, 맞아요.
여기 한쪽, 여기 쪽엔, 여기 쪽엔.
이쪽은 거의 야채랑 이런 거 이제 이런 양념들, 물 같은 거 보관하는 걸로 쓰고 있고요.
네.
아무래도 냉동실이 좀 더 <laughs> 복잡해요.
많겠네요, 아무래도.
예, 보관을 좀 오래 해야 되는 것들이 많아서 보시면 이것도 다 마트에서 산 무슨 낙지 볶음.
아, 이런 거를 나, 이제 마트에서 팔아요?
<laughs> 예, 맞아요. 다 이런 생선.
어. 아, 진짜 너무 잘 돼 있는 거 아닙니까?
아, 그리고 이제 또 팁을, 팁을
예, 네, 여기 싱, 여기 싱가포르입니다.
네.
드리면 또
네.
<laughs> 네, 다 찍으셨어요?
이제 저희가 말레이 조호바루를 가면 거기서 저런 것들도 많이 사오죠. 거기가 싸거든요.
아, 그 여기가 말레이시아랑 되게 가깝다고는
붙어 있죠.
맞아요.
들었는데, 네.
그래서 조호바루가 이제 말레이 가장 반도 끝에 있고 싱가포르랑 다리로 연결이 되어 있어요.
네, 네.
그래서 저희 집에서 가면 차 안 밀리면은 실은 한 사십 분 정도면 국경을 넘어요.
아, 어, 바로 앞이네요, 진짜.
예, 굉장히 가깝고요.
네.
근데 이제 말레이시아 넘어가면 물가가 한 삼분의 일이니까 예를 들면 여기서 싱가포르 달러를 십 달러 하는 게 그쪽에 가면 십 링깃.
네.
그러니까 지금 환율이 한 삼 점 삼 정도 되니까 거의 막 삼분의 일 값인 거죠.
오.
<laughs> 한국 음식점도 굉장히
어, 네.
싸고.
많고, 그래서 실은 싱가포르에서 한국 식당 가면은 저희가 좀 신중하게 메뉴를 주문을 하는데 말레이시아에 가면 아주 마음껏 시켜서 먹습니다.
근데 좀, 네. 근데 여기가 이제 거실 공간인데,
네, 거실이.
식탁이 밖에 있죠. <laughs> 저희는.
어, 근데 왜 식탁이 밖에 있는 거예요? 좀 덥지 않나요?
우선 첫 번, 첫 번째 놀 자리가 <laughs> 없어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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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파 대신?
<laughs> 네, 저희 소파가 이제 한- 이것도 한국에서 가져온 리클라이너 소파다 보니까 그래서 여기 많이 이제 공간을 차지를 해서 저희 식탁도 이제 좀 크거든요.
나 소파 있어야 되니까? 네. 네. 네.
요거는 여기 와서 다시 산 거긴 한데 실은 한 육 인용에 가까운 거라서 그래서 여기 놔두고, 그리고 어차피 뭐 덥긴 한데 이제 실링 팬이 있고, 네, 네, 나중에 또 발코니
네. 아, 위에도 있네요.
아, 전 달아달라고 그랬어요.
찍으실 거죠?
어, 재밌다.
네, 그래서 실링 팬이 있고 해서 그냥 괜찮아요. 좀 바람도
바람도 많이 불어요.
네.
잘 통하고.
고층이니까 또 이제 바람도 잘 통하고.
예, 물론 뭐 더 에어컨만큼 시원하진 않죠.
아니, 아니지만.
근데 사실 저희 오늘도 에어컨 가동을 마루에 한 거는 이제 오랜만이다.
음, 예, 잘 안 들어요.
아, 안 트세요? 이날.
생각보다 안 더워요. 사람들이 이걸 모르는데 생각보다 안 덥고, 밤에 잘 때 저 같은 경우에는 좀 이렇게 다 끄고 자요.
<laughs> 아, 그래요? 네.
전 추워서.
아, 그래요?
네, 살다 보니까 그렇게 되더라고요.
아, 적응이 되는.
그러니까 싱가포르 사람 다랬어요. 예.
네.
예, 돼요.
아닌가요?
아니,
저희가 이제 김치냉장고가 두 개가 있어요.
네. 와, 이거 진짜 오랜만에 보는.
네, 그래서 이게
<laughs> 저
<laughs> 어,
굉장히 이제
아마
네.
오래된 문 열자.
장모님이 저희 집 처음 샀을 때였나?
네.
그때 아마 집들이 선물로 사주셨던 걸로
어.
네, 그래서 이제 오래된 김치냉장고인데 다 지금 예, 한쪽은 김치, 이제 한쪽은 이제 쌀 보관을 하고 있고요.
어, 감사합니다. 어, 되게 잘 도와주시네요. 감사합니다. 네. 아, 네.
다행히 얘가 오래됐는데도 성능이 좋아서 예, 하고 있고, 역시 이제 안에 놓을 자리가 <laughs> 없어서 발코니에 자리하고 있고요.
어, 그쵸. 훌륭한 친구죠. 네. 아, 여기에. 그리고 여기가 되게 넓네요.
넓어요.
네, 그래서 발코니가 꽤 넓고 이제 실링 팬이 있어서 뭐 완전 시원한 건 아니지만 좀 시원하고,
엄청 넓네요. 아, 아, 그러네요. 저녁에는 그냥 여기서 식사하셔도
네, 괜찮아요.
그러니까 사실 삼, 사,
그렇게, 네.
아침하고 저녁은 예.
오월은 좀 더워요.
아.
근데 그때만 좀 지나면 그냥 괜찮다.
<laughs> 맞아요. 네.
아, 되게 거짓말을 못 하시는 타입이시네요.
<laughs> 그죠. 맞아요.
근데 그냥 괜찮아요. 이제 적응돼서.
예, 물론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에어컨만큼 시원하진 않지만
아, 네.
예, 괜찮아요.
아, 네.
그래도 여기 살다 보니 적응이 되더라.
적응이 된.
음.
네.
어, 그리고 너무 저는 이게 멋있는 것 같아요. 이 뭐라고 해야 되지? 이게 간살로 된,
그게 있는 이유, 이유가
네,
우와.
있는데
그게 맞아요.
와, 이거 무섭다. 오.
무서워요.
네, 그래서 여기 우선 싱가포르는 발코니가 있는 경우 이제 저기 다른 콘도도 뭐 보이시겠지만 한국의 샤시 개념은 없어요.
네네. 아, 그러네요. 네.
왜냐면 이제 일 년 내내 날씨가 여름이다 보니까 굳이 샤시는 필요 없고요.
네.
그래서 대부분 이렇게 뚫려 있고, 대신에 이제 어떤 집들은 여기 뭐 보시는 것처럼 이제 zip track이라고 해서 한국의 이제 블라인드 같이 그렇게 하기도 해요. 근데 저희는 이제 그대로 뚫려 있고요.
아.
요거가 있는 이유는 저희 이제 건너편에 지금 공사하고 있는 곳이 한국으로 치면 국방부 <laughs>
네. 아, 국방부? <laughs> 국방부가 앞에
아, 그러니까 국가 보안시설이래요.
같은.
아, 굉장히 안전한 곳이네요.
예.
네.
예, 그래, 그렇게 막 여기서 그렇게 얘기해요.
네.
에이전트도 여기 굉장히 안전하다.
네. 네. 알겠네요. 네.
시야를 약간 가리기 위해서.
아.
못 보게 하기 위해서 이렇게 했다고 그러더라고요.
예.
와, 너무 신기한 제도다.
저희도 신기했어요.
<laughs> 예, 그래서 이게 움직이진 않아요.
이거, 이거 이런 거 있나.
그래서 얘는 고정이에요. 이 틀은.
저쪽을 못 보게 하기 위해 만든 거라서.
그래서 어째, 예, 날씨가 어쨌든 일 년 내내 비슷하니까 이제 발코니에서 이제 막 그냥 시원한 바람 맞고 하면은
네. 네.
저희도 처음엔 이해가 안 됐어요.
되게 좋은 것 같아요. <laughs> 맞아.
봤는데 아니 뭐 내추럴 에어를 좋다는 무슨 아, 뭔 소리지 이게?
어,
<laughs> 아니 더운데 우리는?
어, 네네.
맞아.
어 근데 살다 보니까 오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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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렇죠.
오, 그렇구나가 되는. 아,
그렇게
아이고,
너무 재밌네요.
하던
근데
그리고 이제 김치냉장고가 요거는 여기 사는 친구한테 받았어요.
하나 더 있고
저희가 놓을 자리도 없어가지고 고민을 하다가 그래도 받자.
아, 있으면 좋죠, 사실은.
<laughs> 예, 그래서 지금은 이제 여기는 과일 같은 거 귀하게 받은 홍시.
어, 귀하게 받은.
<laughs> 예, 하나 남았어요.
네.
제가 좋아하는 거 이건 이거는 한번 보여드리면 좋을 것 같아요. 수분 보충에 이만한 게 없어요. 수분 보충.
어, 또 여기는 또 수분 보충 필수거든요.
어, 너무 필요하죠.
네.
그래서 여기는 그런 미신이 있어요. 이걸 자꾸 마시니까 어떤 분이 너무 많이 마시면 사람 몸이 흐물해진다는 그런 미신이 있대요. 싱가포르 사람들은. 그래서 너무 많이 먹지 말라는 거죠, 저한테.
아, 그래요? 네.
안 그렇던데.
귀엽다. 네.
<laughs>
아, 아, 그렇군요. 아, 너무
네, 그런 게
네.
재밌다.
있습니다, 여기.
좋습니다. 이제 이, 이쪽으로 가볼까요? 네, 이쪽 가면은, 아, 지금 아이들이 이제 방을 소개를 이제 하기를 기다리고 있기 때문에 여기 방이 네 개 있는데,
네네네네네. 네. 마이크.
딸 일 방을 소개합니다.
오, 여기 인형이 되게 많군요. 게다가 핑크색을 좋아하는.
무슨 책 좋아하지?
어, 다 영어책이구나.
음, 애들이 이제 네 살 때 와서 한국말이 좀 서투른 대신에 그냥 얘네들은 제가 볼 때는 모국어가 영어가 된 것 같아요.
네. 네.
한국책이 없잖아요, 거의.
어, 그러네요. 지금 여기 정도만 조금 있고.
한국, 한국 책 있어.
음,
책 있지?
여기는? 오, 어, 근데 좀 방이 느낌이 다른데요?
네. 어,
다르죠.
네.
그런가요?
둘이 다르니까.
오, 뭐, 느낌이 진짜 다르다.
어, 네, 둘이 너무 다르죠.
예.
방 한번 소개해 주시겠어요?
여기가 내가 하는 책상이고 침대도 있고.
어디를 제일 좋아해요? 아, 저... <laughs> 아, 여기 아, 침대가 제일 좋다. 어, 근데 이렇게 인형이 많으면 어디서 자요?
원래는 이건 그냥 다른 데 두고.
아, 원래는?
다 치우고. 이것도 한번 정리한 거예요.
아.
삼촌 오신다고 <laughs> 제가 인형을 좀 버려라
많아서.
고,
해서 반을 <laughs> 버린 거예요.
이게 방.
되게 그 아버님의 그 신발과 비슷하네요.
아, 맞아요.
뭔가
아, 근데 제 신발 이 정도로 많지는 않아요.
예. <laughs>
제가 아까 신기하다고 했던 게 여기가 아까 데칼코마니처럼 있고 이렇게 가운데 화장실이 있습니다.
화장실. 그렇죠. 양 옆에서 연결이 돼요.
근데 와, 이것 때문에 어떻게 보면 이 집을 선택했다고도 좀 과언이 아닐 것 같은데요.
네, 그래서 아이들이 아직 어리다 보니까 이런 공간이 되게 재밌어 하더라고요. 약간 이제 예, <laughs> 각자 방에 있다가 막 이렇게 화장실에서 만나고, 그래서 저 이 화장실은 밖에서는 출입이 안 되거든요.
저도 재밌어요. <laughs> 저도 재밌어요. 네. 네.
언제는 불편해. 왜냐면 잘 때 얘가 자꾸만 내 방에 오고 너랑 같이 자도 돼.
혼자 자고 싶은데, 혼자 자고 싶은데 계속 요 사이로 이제 왔다 갔다 하면서 이제.
어.
너무 좋다.
안 좋아. 안 좋아.
안 좋아, 안 좋아, 안 좋아, 안 좋아. 아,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laughs> 그래서 여기 이제 아이들의 모든 뭐 수영복, 뭐 여기 보시면 뭐 핀 이런 것들 다 이쪽에 보관해서.
네. 아, 그러네요. 여기에서 이제, 아, 그러면 이 친구들이 이제 혼자서 뭔가 양치하고 이런 걸 이제 다 하고.
어, 그럼요. 그래서 이런 공간이 이제 재밌어가지고, 예, 이 집을 또 선택한 이유도
네. 진짜, 진짜 재미있네요.
유니크하긴 하죠.
있죠.
정말 유니크한 공간인 것 같습니다.
예. 네.
보여, 보여드릴 게 없어요. 딱 이거 하나.
아, 진짜 딱 정말 침대만 있는 안방이군요.
네. 예, 저희, 저희 침실.
근데 여기가 방이 네 개지만 방의 크기가 그렇게 크지는 않네요.
어, 맞아요.
이 세 개가 똑같고,
엄마 방이, 엄마 방,
네.
일하는 방.
그나마 요
어.
엄,
방이 이제 와이프 집무실
조금 넓은.
엄마 방은 제일
네.
겸 또 이제
커요.
그래요?
제가 출장이 많으니 그럴 땐 이제 뭐 그냥 자기도 하겠죠.
네.
여기 이 방이 이게 master bedroom이라고 얘기를 하고, 여기는 아마 주니어 마스터라고 하긴 애매하지만 화장실이 딸려 있으니까
음.
아, 어, 화장실이 또 잠깐 봐도
여기 있어요.
네.
될까요?
이게 이렇게 연결돼 있어요, 이게 지금.
어. 아, 그럼 여기로도 연결되는? 오, 너무.
요,
예.
<laughs>
밖에서는 이렇게 나오는.
그러니까 이게 어떻게 보면 손님이 쓰는
<laughs>
네.
화장실.
되게 그 숨바꼭질 할 수 있는 그런 느낌인데.
숨바꼭질 너무 좋아해서 가끔 얘들아 어딨니? 이렇게 막 찾아야 돼요.
아, 어, 진짜 그럴 수 있을 것 같아요.
예, 하도
여기서
여기,
연결되는 곳이 많아가지고.
네.
여기는 제가 쓰는 화장실.
여기 숨을 수 있어요.
아, 네.
아빠는 어, 출장 가면 우리는
분리돼.
아, 수, 아, 저기 안에 숨을 수 있어요?
네, 어제 거기 숨어봤어요.
네, 네.
나도 안 썼어.
<laughs> 아, 이렇게 숨을 수 있다고?
네, 이렇게 숨을 수 있다고.
근데 이제
여기가 이제 마지막 남은?
아, 네.
마스터. 저희 마스터 룸, 안방이라고 불리는.
네. 확실히 크네요, 여기는.
상대적으로 조금 크고요.
네.
저는 이제 재택근무가 많다 보니까 그래서 주로 이제 이쪽에 보시면 제 책상이 있어서 주로 이제 일을 하는 공간이죠.
네. 아. 어, 근데 여기에 침대가 따로 하나 더 있는 거는
네, 이거는 이제 주로 저희가 저기서 같이 쓰는데 밤에 이제 미팅이 많거나 그럴 경우에는 이제 막 열두 시에도 막 끝나거든요.
네. 아.
그럼 이제 또 자고 있는데 불편하니까 약간 자취방처럼 <laughs> 네, 가끔 이제 이용을 하고 있고.
<laughs> 가끔? 아, 가끔? 네. 네. 여기가 이제 또 화장실이 있는?
네, 또, 또 화장실이
화장실.
여기도 좀 커요.
와, 근데 방이 네 개 있고 화장실이 세 개 있으니까 거의 화장실이 겹칠 일이 없겠네요.
네, 네, 그냥 화장실 거의 그냥 각자 쓰고 있고요.
네.
남자.
그게 좋긴 해요, 사실.
아.
네, 화장실이 실은 크거든요, 꽤.
편하긴 하죠.
어, 아, 어, 진짜 크네요.
네, 꽤 커요. 그래서 저도 정확히는
근데 우리가 더 큰데?
네.
모르겠지만 들었을 때 이제 싱가포르 법상 그 화장실 하나는 그 휠체어가 들어가야 된다고 해요. 그래서 저도 이제 뭐
어.
나 처음 알았네.
정확, 정확하게 모르겠지만, 아, 저 들었어, 어디서.
<laughs>
어.
네, 그래.
아, 말이 되는 것 같아, 생각해보니까.
네, 그런 거 얘기하면 좀 뭐 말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 이제 한국 사람 입장에서는 아니, 방을 좀 늘리지.
어, 그쵸, 그쵸.
예. 근데 뭐 여기 법이 그렇다고 하니까.
와, 그래서 문이, 화장실 문이 제일 커요.
어, 그죠.
네.
<laughs> 굉장히 커요. 화장실도 굉장히 크고,
문이 엄청 커서.
아니,
이런 게 다 수납이고, 보시는 것처럼 이제 제가 원래 잘 안, 잘 안 쟁여놓는데, 화장품은 다 한국에서 <laughs> 사와가지고.
와. 네. 네. 아, 여기서도 많이 팔지 않나요, 이제?
어, 너무 비싸요. 뭐, 이- 예, 뭐,
비싸서.
그거를 조금 좀 말이 되게 설명을 드리면,
라네즈, 예, 너무.
네.
여기는 작은 나라잖아요.
네네.
그러니까 소매시장은 이제 재고를 안 남긴 게 필수인데, 근데 재고 남을 거잖아요.
네.
그러려면 많이 비싸게 받는 수밖에 없어요.
아.
음, 맞아요.
그래서 저도 마찬가지인데 한국 가서 다이소 가면 환장합니다.
네.
저 그래서 관광객처럼 다이소랑 올리브영 가면 거의 이제 이만큼을 가.
<laughs> 네. 사올 수밖에 없겠네요.
예.
한국에 아니면 일본에 가면 다이소 가면 이따마기 사야 돼.
예.
왜냐하면 여기는 싸고 좋은 물건은 없어요. 한국은 있잖아요. 천 원짜리 물건
네.
한국
네.
여기 이천 원에 팔지 않아요. 오천 원에 팔아요.
선이 얘기해봐.
그 정도예요. 그런 것들이 여기가 비싸요. 그래서 재밌는 것 중에 하나가 우리나라는 사실 그런 잡화점 없어졌잖아요.
네.
다이소가 다 평정해버렸는데 여기는 상가 곳곳에 가면은 개인샵들이 많아요. 그러니까 뭐 그러니까 이것저것 다 파는 거 있죠. 근데 그런 게 장사가 돼요.
어, 신기하다.
그게 또 이렇게 온라인 누가 들어와서 막 쓸어버리고 이러지 않더라고요. 그러니까 슈퍼에 없어요, 그런 물건은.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doorbell 같은 거 가끔 망가지고, 예, 망가지거든요.
그 이제 누르는? 네네네. 네.
그런 거 슈퍼에 없어요. 철물점 가야 있어요.
일단은 여기 현관이에요. 네.
네. 여기가 보통 다 콘도에 이런 게 facility 다 있어요. 그래서 function room은 이제 예약을 해서 손님 왔을 때 뭐 이런 걸로 많이 하고, 리딩 룸은 들어가서 그냥 뭐 책이고 이럴 수 있는 데인데 여기는 저도 가끔 일을 해요.
어. 어. 그러니까 여기에 살면은 다 쓸 수 있는 그런 커뮤니티라고 보면 되는 건가요?
네. 근데 여기는 이제 조금 작은 거고, 콘, 콘도 굉장히 큰 데는 그 안에 막 머리 하는 데도 있고 막 편의점도 있고 이런 데도 있어요.
어. 아, 그런 상가 같은 느낌으로 있는 거예요?
약간, 예, 근데 완전히는 아니고 그런 데가 좀 있어요.
와, 너무 신기하다.
근데 여기는 좀 작은 거고, 근데 여기는 바로 보시면 지금 뒤에 몰이 있어가지고 여기는 되게 살기가 그래도 좀 편한 거죠.
네. 네. 그러니까 좀 바로 사는 곳 옆에 이제 그런 모든 걸 할 수 있는 곳이 있는.
예, 근데 그런 데가 생각보다 많지 않아요.
일단 여기가 수영장 이거는 그냥 아무나 지금 누구나 쓸 수 있는 거예요?
그죠? 이제 주민은 다 쓸 수 있는 거고,
아, 그럼 저는 오늘 손님이니까 아, 그냥 아, 그래요?
아니, 써도 되죠, 당연히. 그럼요. 손님 오면은 이제 다 같이, 왜냐면 우리 애들 친구들 놀러 오면 여기서 오니까.
와. 예.
위에 루프탑에도 또 수영장이 있어요.
되게
근데 거기가 좀 전망이 좋아서 이 콘도에서는 그게 좀 이제 그래도 좀 트레드밀이 한 세 대 있는데, 자, 간단하게 운동할 때 여기서 제가 운동을 주로 하고,
아, 그래요? 어, 너무 신기하다. 네네. 아, 이게 이렇게 이제 주민이라면 쓸 수 있는 이런 짐이 있는 거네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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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러니까 이거 뜯고 들어가면 들어갈 수 있어요. 예, 예, 그럼요.
어, 네, 잠깐 볼 수 있을까요?
운동하시는 분이 계신데 간단하게 이렇게 돼 있고,
아, 이런 느낌으로. 어, 그래도 있을 건 그래도 다 있네요.
아, 다 있어요. 그리고 여기 이제 수영, 루프탑 수영장인데, 이,
아, 아까 일 층에서 본 거랑 다른 곳이네요.
예, 다르죠. 이제 이쪽이 view가 좀 좋아요. 이쪽이.
와, 완전 나무다.
예, 이제 운동하다가 보면은 좀 이거 힐링이 좀 되는?
와, 이게
이게 이런, 이런 view가 나오기가 쉽지가 않아요, 여기가. 이게 바베큐 피트이라고 불러요, 저기 있는 거.
아, 저기 제 펜스 있는데요?
예, 저것도 예약을 해가지고 저기서 뭐 고기 구워 먹고 이런 거를 해요.
되게 커뮤니티 시설이 엄청 많네요.
여기도, 여기도 생각보다 그런 거를 이제 더웁다고 생각을 하는데 그래도 밤에는 견딜만 하거든요. 괜찮거든요. 그래서 고기 구워 먹고, 아무래도 싱가포르이 좀 한국보다는 laid back해요.
네.
널널해요. 그래서 가족들끼리 많이 모이는 게 많고, 그냥 별건 아니어도 뭐 가서 고기 먹고 이런 걸 좀 많이 해요.
아, 그래요? 아. 사실
저희도 뭐 와이프 아는 분들 모아가지고 하기도 하고 낮에도 하고 하니까 그런 게 좀 되게 여기는 더 많이 한다 그런 걸. 한국은 좀 출퇴근도 오래 걸리고 막 이러잖아요. 서울 특히.
그쵸, 그쵸.
근데 여기는 차 있으면은 사실 삼십 분이면 다 가잖아요.
네. 오, 그렇더라고요.
그쵸?
네네.
그러니까 퇴근하면 저도 여섯 시 퇴근하는데 여섯 시 반에 밥을 먹을 수 있어요.
너무 좋은데요?
여기는 그래요, 여기는.
아, 그래요?
그러니까 그런 식으로 움직일 수가 있어서 되게 효율적이다.
네. 제가 보통 이제 마지막에 이제 여쭤보는 게 결혼이란 이런 거를 <laughs> 조금 여쭤보는데 아, 네.
그러게요. 이십 년 차 부부에게 결혼이란.
<laughs> 어떻습니까? 이십 년 전에 결혼이란.
<laughs> 갈수록 그냥 정말 동반자, 파트너 같은 목표를 향해서 걸어가는, 그럴 때 항상 든든한 남의 편이 아닌 내 편이 돼주는 그런 게 이제 남편이고, 아이들도 이제 항상 그냥 힘인 것 같아요.
네. 중요하죠.
뭐 힘들 때도 있고 재밌을 때도 많고 그렇지만 그냥 이제는 정말 이 정도 크니까 진짜 딱 그냥 우리 공동체 같은 그런 느낌이 듭니다.
네. 가정.
애가 있을 때 부부랑 없을 때 부부가 많이 차이가 있는, 많이 차이가 있는 것 같아요.
어, 맞아.
그러니까 애가 있으니까 가족이라는 게 느껴지고, 그리고 애들 커가는 거 보면
음. 네.
음.
재밌어요. 그리고 어떤 분이 이런 말씀 하시더라고요.
음.
그러니까 애가 없어도 괜찮대요. 근데 애가 있으면 인생이 계속 변해요.
네.
애가 커가면서 초등학교 간다, 중학교 간다, 이벤트가 계속 있는데 없는 삶은 그런 이벤트가 적다.
네.
그렇게 보면 애를 낳아서 키우는 게 재밌는 삶이 되지 않나?
네, 그쵸, 그쵸. 네.
그런 말씀을 하셔서 저도 거기 어 그래 말이 된다. 애들이 이제 나중에 뭐 대학도 가고 혹시 뭐 결혼도 하고 하면 또 이벤트가 생기는 거잖아요.
네.
물론 결혼은 좀
아까는 안 한다 그러더라고요. 결혼.
<laughs> 아, 좋습니다.
<laughs> 애는 둘이, 애 둘이 계속 산, 둘이,
여기까지.
천년 만년 살짝.
아, 천년 만년 산대요.
이 영상을 나중에 꼭 보여주세요.
<laughs> 알겠습니다.
아, 나중에 이거를 꼭 보여주셔야 됩니다. 이렇게 해서 네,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즐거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고생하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간단하게 해가지고 이제 밥을 하는 거예요.
아, 밥을요? 어.
밥이 약간 달달 다를 거예요.
아, 그래요?